안녕하십니까. 어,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어, 함안군 군북면에 나왔습니다. 아, 아주 어, 호젓한 이런 그 몇 가구 되지 않는 곳에 조용하고 곳에 자리한 그런 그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이 그림에 보고 계시는 어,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 드릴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우선 이 촌집의, 이 주택의 어, 재원부터 어, 소개를 해 올릴 것 같으면은 어, 토지의 용도 지역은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어, 대지로 되어 있는 한 필지 에, 한 백이십 평, 정확하게는 백십칠 평 정도 되는 어, 이런 주택입니다. 아, 주택 내부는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그냥 아, 청소하고 들어와서 사시면 되는 아주 상태가 좋은 이런 주택입니다. 아, 주택 외관은 아, 지금 벽돌로서 이렇게 되어 있는 아, 이런 주택인데요. 적벽돌로 그 건축물 대장에는 어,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주택의 지원하고 어, 뭐 용도지역 이런 것을 갖다가 간단하게 소개, 소개해 올렸는데요. 그러면은 어, 이 주택의 우선 어, 차량 도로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저기 이제 철 대문인데요. 어, 대문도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앉아 마당 앞에 도로입니다. 아, 아스팔트, 아스콘 도로인데 폭이 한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되는 아주 넓은 도로를 갖다가 딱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 이 앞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아, 마당에 주차를 굳이 할 필요 없이 몇 가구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아주 도로 상태도 좋고 넓습니다. 내 집 앞에 예, 바로 요 보시면은 어, 넓은 뭐 이런 주차장 형태로 도로입니다만 주 도로는 이렇게 바깥에 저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예, 중간에 하천이 있고요. 하천 안쪽에 이면 도로지만은 이제 여기 뭐 그냥 내 주택 앞이니까 예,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도로 사정도 이렇게 도로 상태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땅이 한 백이십 평 정도 되다 보니까 아, 상당히 땅이 넓습니다. 지금 주택을 좀 비워가지고 이제 여름이 되다 보니까 아, 아마 자풀이 좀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자풀 요거는 싹 뭐 정리를 하면은 땅은 상당히 넓습니다. 저 보시면은 앞에 텃밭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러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 주택 앞에는 세면으로 해서 이렇게 에, 기초 작업이 잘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부는 이제 세면 돼 있고, 이 앞에 오는 이제 텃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주택 대문입니다. 주택 대문이고, 옛날에 대문 옆에, 에, 일반적으로 옛날에는 주택 옆에 이제 뭐 실외 화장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 용도 폐기된 상, 그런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주택 한 백이십 평 정도 되니까 상당히 땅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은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쪽으로 딱 바라보고 있는 이런 주택이 되다 보니까, 아, 여름 겨울 어, 시원하고 또 따뜻한 겨울에는 햇볕이 많이 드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자, 주택 그 실외에 보시면 이제 상수도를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시멘 바닥도 이렇게 청소도 할 수 있고, 어, 텃밭을 가꾼다면 텃밭에 뭐 물도 댈 수 있는 어, 실외 상수도 관을 갖다가 이렇게 빼놓은 이런 모습이고, 어, 왼쪽에 요 보시면 이제 요 창고입니다. 그냥 창고 용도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이런 창고 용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 어, 이런, 어, 뭐 건물이 옆에 한 동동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택 앞에 하고 옆에 창고까지 이렇게 설명 올렸습니다. 이 앞에는 뭐 장독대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장독대를 가지는 이렇게 놓으면 되는 이런 것도 마련해 준 이런 상태고요. 자, 그러면 주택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아, 바닥을 갖다가 좀 높이 올려서 튼튼하게 기초 작업이 잘 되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철문은요, 출입문입니다. 아, 출입문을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요. 조그만 신발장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중문이 있습니다. 아, 최근에 보시면 깨끗하게 에, 리모델링을 깨끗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벽면과 바닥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바닥도 어, 인조목으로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이런 상태고, 저 주방문하고 또 벽하고 이렇게 에, 페인트 처리 내지는 벽지가 깨끗하게 잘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저 오른쪽에 이제 방인데요. 오른쪽에 이쪽에 이제 방이 요 큰 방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남향으로 앞에 큰 창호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사각형으로 아주 길다랗게 이렇게 생긴 에, 큰 방의 안방의 모습입니다. 아직 저 가구가 이렇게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저 뒤에 가구를 딱 붙이고도 앞에 여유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주 이것이 안방으로서 어, 큰 방입니다. 큰 방이고 어, 중간에 이제 거실이고요. 어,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쪽에 이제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어, 세면기가 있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요 안쪽에 따로 어, 화장실을 따로 이렇게 마련해서 문을 만들어 놔서 샤워 공간하고 이렇게 분리를 해놓은 그런 모습이 보시면은 실내 화장실을 갖다 문을 만들어 놔서 요 보시면은 어, 샤워실하고 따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아, 자, 중간에도 이렇게 이제 방이 한 개 있습니다. 아, 중간 방이고요. 어, 저기 안방 역할을 하고 여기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방도 상당히 큽니다. 아, 이 주택은 지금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기름 보일러 온오프 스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 에, 주방입니다. 주방은 따로 문을 만들어 놔서 또 분리된 이런 공간으로서 음식을 하더라도 어, 거실이나 방으로 냄새가 배어되지 않게끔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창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앞뒤로 어, 환기가 잘 됩니다. 환기가 잘 되게 되어 있고, 어, 주방도 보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최근에 에, 리모델링을 해놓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청소하고 들어서 그냥 사시면 됩니다. 자, 주방 선반도 깨끗하고요. 어, 일자형 주방으로 길다랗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냉장고가 한 두 대 놓고도 여-, 충분한 여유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조그만 탁자를 한 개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해서, 어, 어, 주택을 내부를 소개 올렸는데 보시면 전능과 뭐 천장, 벽, 바닥 아주 상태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아, 리모델링을 싹 깨끗하게 해놓은 이런 주택입니다. 상당히 양호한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택 요 건평은 어, 한 열일곱 평 정도 됩니다. 열일곱 평 정도 되는, 어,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전면에 보시면 거실 앞으로도 창호를 크게 내놔서 이쪽에는 남향이거든요. 남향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어, 이쪽으로 햇살이 많이 들어옵니다. 남향으로 보는 아주 따뜻한 포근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내부를 갖다 이렇게 설명해 올렸습니다. 그러면 어, 밖으로 나가서 또 전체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어, 설명을 올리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어, 함안군 군북면 원북리라는 곳에 소재하고 있는 어, 실내가 아주 최근에 리모델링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정돈이 되어 있는 어, 이런 어, 시골 주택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끝에 외벽은 적벽돌로 해서 아주 단단하게 잘 지어진 이런 주택이고, 어, 우쪽에는 보시면은 어, 일부는 슬라브 형식이고 일부는 어, 일반 지붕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주택 한 열일곱 평에서 스무 평 정도 되는 어, 이런 대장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아, 바로 들어와서 청소하고 살면 되고, 마당은 요새 여름이 되다 보니까 아, 금세 뭐 조금만 관리를 안 해도 풀이 많이 자랍니다. 이것을 뭐 싹 걷어내면은 아주 어, 땅 평수도 백스무 평 가까이 되는 아주 넓은 이런 땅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텃밭 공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어, 뭐 조그만 그 뭐 과실수도 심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진입로도 상당히 좋아서 내 집 앞에 내 문을 열고 마당 안에 이렇게 주차할 필요 없이 이 호수해봐야 한 대여섯 가구밖에 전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당 앞에도 넓은 이면도로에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쪽에 주차를 하시면 대문 앞에 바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아, 친구나 뭐 친척분이 오더라도 뭐 대였을 때 충분한 차량을 갖다 주차할 수 있는 이런 여유 공간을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어, 이제 유월도 어, 중순을 지나서 이제 말일이 되어가는 이런 그 계절이 다, 다가왔는데요. 아, 완전한 본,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입니다. 한낮에는 상당히 예, 덥습니다. 항상 그 유튜브 가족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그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